꼭 푸사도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데, 이제 담임이 생각하는 어떤 메시지를 푸사에 담을 수가 있죠. 그걸 이제 푸사 만드는 방법. 네이버 메모에서 이렇게 좀 여백을 둬야 되니까 띄어서 오늘 아침에 조깅하면서 제가 생각한 코로나 대책을 적어보겠습니다. 현실 코로나 대책, 오미크론이 워낙 도깨비불처럼 날아다녀서 우선은 이제 한꺼번에 집단 감염이 되는 걸 막아야 되겠다. 그래서 한꺼번에 걸리지 말자. 걸리지 말자. 그 다음에 걸릴 때 걸리더라도 천천히 걸려서 의료 대응 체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포인트가 아닌가. 오늘 이렇게 생각해 봤고요. 요걸 이제 화면 캡처합니다. 이런 식으로 담임이나 혹은 교과 담임으로서 메시지를 이렇게 할 수 있죠. 이걸 이제 캡처한 거 여기서 편집을 해야 되겠죠. 밑에 볼펜을 눌러서 연필을 눌러서 누릅니다. 다시 그러면 이렇게 편집 상태로 되죠. 우선 크기를 줄여야 되겠습니다. 푸사니까 카톡 푸사는 대체로 사각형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절을 위아래 조절을 해서 저기 좀 넓은가요? 네, 했습니다. 네, 이건 이제 S21 기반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저장 일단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펜을 눌러서 하얀색이라 좀 그렇죠. 이럴 땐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요 S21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필터 말고 my filter를 누르면 my filter에 요런 색깔, 요런 색, 요런 색, 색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봄 분위기 나니까 요걸로 할까요? 저장합니다. 저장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 하나, 요 옆에 요 방금 웃는 거 요거를 누르면 이미지 하나를 집어넣을 수 있는데, 자, 볼까요? 그럼 어떤 것이 좀, 저 지금 메시지에 맞을까? 예, 볼까요? 예. 거리두기를 염두에 두고 요렇게 네, 한꺼번에 걸리지 말고 이렇게 서로 거리를 두자, 뭐 이런 의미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근데 저장할 수 있고, 저장을 하게 되면 이게 그 이전 파일이 없어지니까 요 점 3개 눌러서 다른 파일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카톡에 가서 프로필 편집으로 해서 요 카톡을 요 프사를 이렇게 넣으면 학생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고, 또 뭐 수업에 관한 얘기도 간단하게 뭐 관계대명사 송 이렇게 해서 선생님을 볼 때마다 아이들이 이렇게 메시지를 얻을 수 있게 프로필 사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